이 삼국더위에 똥꼬가 축축할 정도로 이 어디서 오셨어요? 부산 창원? 케이티엑스 있어요, 없어요? 아, 와, 그러면 안 됩니다.
안녕하세요. 영화 재밌게 보셨나 모르겠네. 네. <laughs> 어, 예, 아무튼 뭐, 어, 여운을 좀 길게, 길게 느낄 수 있는 그런 영화를 만들어 보려고 노력했습니다. 나름대로. 어, 돌아가셔서도 생각 많이 하고 같이 본 분들 음, 이야기도 나누고 글도 남기고 이렇게 두고두고 음미하시는 영화 그런 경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안녕하세요, 김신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영화 어떻게 즐감하셨나요? 네. 입소문 낼 준비 되셨나요? 네. 아, 감사합니다. 예, 오늘 정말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이 삼국더위에 예, 진짜 똥꼬가 축축할 정도로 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N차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안녕하세요. 이정현입니다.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? <laughs> 네. 정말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들 좋은 입소문 어, 부탁드리고요. 이렇게 귀한 시간 내서 어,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배우 박해일입니다. 예, 그, 다 못 들으셨을 건데, 어, 엔딩곡 송창식 선생님과 정훈희 선생님의 안개, 그 인터넷으로 찾아보시면, 아, 모니카 씨, 안무가 모니카 씨의 안무와 함께 음악을 마저 즐기시면 영화의 여운을 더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 장면 바닷가의 여운을 가지고 오늘 한 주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저희가 감사드리는 마음을 담아서 헤어질 결심의 굿즈와 사인이 담긴 포스터를 선물로 준비했는데요. 감독님과 배우분들께서 한 분씩 선정하여 선물을 전해드리겠습니다.
아니, 아니, 일단 내려보세요. 손 내려보세요. 제가 조건에 맞는 분 드릴게요. 어, 헤어질 결심이라는 제목을 가진 영화를 용감하게 선택하신 미혼 커플 있으면 손을 맞잡고 두 분이 같이, 아, 저 뒤에, 예, 검정 마스크 쓰신 남자분, 예, 끝에서 두 번째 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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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 예.
네, 여러분들 다른 분 굿즈 받을 때 박수 한번, 예, 좋은 마음으로, 예, 해주시기 바라겠고요. 네, 어, 정말 사이가 좋으시네요. 계단 내려가는 스텝이 똑같습니다. 예. 아우, 예. 그렇다면 저는 음, 이 헤어질 결심 무대 인사가 이제 서울만 돌아가지고 가장 멀리서 오신 분 어디서 오셨어요? 부산 창원? 창원 케이티엑스 있어요, 없어요? 있어요? 몇, 시- 몇 분? 몇 시간 걸렸어요? 아, 와, 그러면 안 됩니다. 비행기는 예, 예, 예? 몇 시간? 오케이! 예. 축하드립니다.
아, 네. 저는 귀한 시간 내서 보러 와주신 부부 계시나요? 아, 그러, 그러게요. 아드님 드리고 싶은데. 그래도 저쪽이 먼저 손을 드셔서, 예. 아, 네.
예, 그럼 저는 아버님과 아들이 오- 오신 예, 관객분들께 드리겠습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 네, 선물 받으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 모든 분들께 또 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럼 저희 다 같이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